어젯밤 당신은 눈이 건조하고 따갑고 자동차 불빛이 유난히 눈부신 상태로 잠자리에 들었을 것입니다. 오늘 아침 더 또렷한 시야로 깨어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비싼 약이 아니라 부엌에서 익숙한 익힌 채소 4가지만으로도 잠자는 동안 눈을 부드럽게 보살필 수 있습니다. 이런 간단한 선택들은 노년층에게 적합하고 저녁 식사에 쉽게 적용할 수 있으며 비용 부담도 크지 않습니다. 몇 분 뒤 왜 저녁에 올바르게 먹는 것이 망막의 자가 회복 능력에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왜 사람들이 잘 눈여겨보지 않는 한 가지 채소가 60살 이후 시력을 지키는 열쇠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하고 비용은 낮으며 도심과 근교에 사는 어르신들에게 잘 맞고 신뢰할 만한 과학 지식에 기반합니다. 메뉴판을 읽으려면 눈을 가늘게 떠야 했거나 야간 운전이 두렵거나 모든 것이 흐릿해져 남의 도움을 받아야 했던 적이 있다면 그것은 당신 탓이 아닙니다. 눈은 몸의 다른 부분과 마찬가지로 노화되고 있을 뿐이지만 알맞은 영양을 알맞은 때에 공급하면 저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변화는 작지만 시간이 지나면 일상에서 분명한 차이를 만듭니다. 영상의 끝부분에서 4가지 채소를 모두 알게 될 것이며 익숙한 것부터 시작해 종종 간과되는 것까지 효능을 끌어내는 조리법도 함께 살펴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느낌을 나눠주시면 우리 모두가 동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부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대부분의 부엌에서 가장 익숙하며 어두운 곳에서의 시야에 뚜렷한 영향을 주는 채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는 밤 시간대 회복기에 맞춘 영양의 타이밍이 어떻게 눈을 도울 수 있는지 확인하기에 합리적인 출발점입니다. 당근. 당신은 아마 당근은 눈에 좋다는 말을 수없이 들어 이제는 호의적인 조언 정도로 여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실은 매우 분명합니다. 특히 밤에 선명하게 보기가 어렵거나 밝고 어두운 곳 사이에 적응이 더딘 어르신들에게 이 권고는 탄탄한 과학적 근거가 있으며 매일 꾸준히 실천할 가치가 있습니다. 당근의 선명한 주황색은 카로티노이드 계열 식물 색소인 베타카로틴에서 옵니다. 베타카로틴은 프로비타민으로 몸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될 수 있으며 이는 건강한 시력에 필수적인 미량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A는 특히 망막의 간상세포에 존재하는 단백질인 로놉신 합성에 직접 관여하여 시각 색소를 안정화하고 빛 자극 전달을 돕습니다. 이 간상세포는 빛이 약하거나 어두운 환경에서 볼 수 있게 해주는 광수용체로 노년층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로놉신이 충분히 합성되지 못해 익숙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야간 시야 흐림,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공간으로 이동할 때 적응 곤란, 밤 운전 시 전조 등에 의한 불쾌한 눈부심 등입니다. 이 상태를 야맹증이라고 하며 원인은 여러 가지일 수 있지만 비타민 A 결핍은 비교적 예방이 가능한 요인입니다. 그리고 조리법은 생체 이용률에 직접 영향을 주기 때문에 효과를 좌우합니다. 생당근은 건강에 이롭지만 이 이점을 얻는 최적의 방법은 아닙니다. 베타카로틴은 당근의 단단한 식물 세포벽 안에 들어있어 몸이 이를 방출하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볍게 굽거나 찌거나 볶아 익히면 섬유가 부드러워지고 세포벽이 무너져 베타카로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방정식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이므로 혈류로 제대로 흡수되려면 건강한 지방 공급원이 필요하며 그래야 눈의 표적 조직으로 운반됩니다. 익힌 당근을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오일, ghee 또는 소량의 버터와 함께 섭취하면 영양 운반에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지방 한 작은 술만 더해도 채소에서 흡수되는 베타카로틴 양이 유의미하게 증가합니다. 그리고 타이밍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몸은 수면 중에 가장 활발하게 수성과 재생을 수행합니다. 눈도 마찬가지로 하루 종일 빛 노출과 조절 부담을 겪은 뒤 밤사이 망막 세포를 회복하고 재구성합니다. 저녁 식사에서 건강한 지방과 함께 익힌 당근을 먹으면 비타민 A가 야간 회복 시간대에 몸이 가장 필요로 할 때 바로 이용 가능해집니다. 비타민 A는 야간 시력만 돕는 것이 아닙니다. 각막이라는 눈의 맑은 바깥층의 건강을 유지하고 유연한 면역계를 지탱해 간접적으로 감염과 염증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비타민 A를 아연, 비타민 C, 비타민 E 같은 다른 미량 영양소와 함께 충분히 섭취하면 연령 관련 황반 변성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근거도 일부 있습니다. 보충제가 있더라도 당근처럼 식품에서 비타민 A를 얻는 편이 대체로 더 안전하고 균형 잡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타민 A 고용량 보충제의 장기 복용은 독성을 일으킬 수 있지만 몸은 베타카로틴에서 전환되는 양을 스스로 조절해 이런 위험을 피합니다. 실천적으로는 익힌 당근을 주 2, 3회, 특히 저녁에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십시오. 오븐에 올리브 오일을 약간 두르고 허브를 뿌려 굽거나 살짝 찐 뒤 기와 버무리거나 채소 볶음에 더해도 좋습니다. 목표는 영양소를 풀어내되 섬세한 구조를 망가뜨리지 않는 적절한 익힘입니다. 이렇게 소소한 조정을 지속하면 어두운 길에서 더 잘 보이고 자동차 불빛의 눈부심이 줄며 일상에서 자신감이 조금씩 회복되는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마법이 아니지만 때로는 소박한 식품이 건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또 브로콜리. 만약 당근이 야간 시야의 주인공이라면 브로콜리는 눈을 내부에서부터 지켜주는 보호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력을 위협하는 큰 요인 가운데 하나는 바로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나며 눈의 섬세한 조직을 서서히 손상시키는 은밀한 염증입니다. 염증이라고 하면 관절 부기, 근육통, 발목 염좌를 떠올리기 쉬우나 염증은 눈 내부에서도 조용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조용한 염증은 미세 혈관을 손상시키고 망막 세포를 약화시키며 보이는 데 필요한 조직으로의 영양과 산소 흐름을 방해합니다. 방치하면 누적 손상이 연령 관련 황반변성, 당뇨망막병증, 녹내장 같은 시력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식탁에서 브로콜리가 제 역할을 합니다. 브로콜리는 전반적 건강식일 뿐 아니라 시력을 직접 보호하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진한 초록 꽃봉오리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많이 들어있으며 이 두 카로티노이드는 몸에서 황반, 즉 망막의 중심 부위로 우선 운반됩니다. 황반을 눈의 카메라 렌즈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책을 읽고 사랑하는 이의 얼굴을 알아보고 바늘에 실을 꿰는 등 또렷한 중심 시력을 담당합니다. 세월이 흐르며 햇빛, 화면, 일상적 산화 스트레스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이 렌즈가 흐려지고 약해져 중심, 시야 흐림, 선이 휘어 보이거나 시야에 검은 반점이 보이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 속에서 작동하는 천연 선글라스처럼 빛의 청색 영역을 걸러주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중화하며 황반의 구조적 안정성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브로콜리의 이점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채소는 유황 함유 화합물인 설포라판의 훌륭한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설포라판은 직접 항산화제를 제공하는 대신 몸의 내재 항산화 방어계를 켜는 유전자를 활성화해 눈을 포함한 세포를 보호하고 수리하는 능력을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혈중 농도가 낮아진 뒤에도 효과가 더 오래 이어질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에서 최대 이득을 얻으려면 조리법이 중요합니다. 생브로콜리는 영양이 풍부하지만 질긴 섬유 때문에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체내에서 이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아삭함을 조금 남긴 상태로 살짝 짜져서 선명한 초록색과 부드러운 식감을 유지하면 섬유가 부드러워져 영양소의 생체 이용률이 높아집니다. 이들 카로티노이드는 지용성이므로 올리브 오일을 약간 두르거나 치즈를 조금 뿌리면 흡수가 훨씬 효율적입니다. 어르신들에게 이런 작은 조정만으로도 체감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책을 읽다 금세 눈이 피로해지고 집중할 때 눈에 부담을 느끼던 분이 일주일에 몇 차례 저녁에 찐 브로콜리를 더한 뒤 한두 달이 지나 일상의 과제가 한결 수월해졌다고 말합니다. 하룻밤 사이의 극적 변화가 아니라 시간이 쌓이며 꾸준히 나아지는 개선입니다. 또한 브로콜리의 항염 특성과 장기적 눈 건강 사이에는 연관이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연령 관련 황반 변성과 기타 퇴행성 안질환에 알려진 요인입니다. 브로콜리처럼 항염 작용이 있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현재의 시력을 지키는 동시에 미래의 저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유익한 것은 꽃봉오리만이 아닙니다. 브로콜리 줄기는 식이섬유, 비타민 C, 다양한 미량 영양소가 풍부해 건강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더 많은 산소와 영양이 눈 조직에 전달되어 기능과 회복 과정이 뒷받침됩니다. 핵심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찐 브로콜리 반 컵을 주 3, 4회 섭취하는 습관이 시력을 지키는 강력한 루틴이 될 수 있습니다. 저렴하고 조리하기 쉽고 영양이 깊습니다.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해서 반드시 비싼 보충제나 첨단 기술일 필요는 없습니다. 제 역할을 하도록 조리만 제대로 하면 오래도록 익숙했던 소박한 채소들이 답이 될 때가 많습니다. 3. 케일 브로콜리가 든든한 방패라면 케일은 자연이 선사한 최고의 보호안경과도 같습니다. 겉보기에는 소박한 짙은 녹색 잎채소지만 시력을 보호하는 영양소가 가장 풍부한 식품군에 속하며 심각한 시력 저하 위험이 큰 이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케일이 두드러지는 상태는 연령 관련 황반변성, 즉 AMD입니다. AMD는 단순한 흐릿한 시야의 문제가 아닙니다. 황반이라는 망막 중앙의 작은 부위가 서서히 퇴행하는 과정으로 또렷한 중심 시력을 책임지는 곳입니다. 황반이 약해지면 거의 모든 근거리 작업이 영향을 받습니다. 책 읽기가 힘들고 얼굴의 세부가 흐릿해지며 물 한 잔을 따르는 일조차 감으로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케일이 강력한 이유는 브로콜리와 같은 카로티노이드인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더 높은 농도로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색소들은 황반에 자연스럽게 축적되어 내부의 선글라스처럼 작동합니다. 화면과 햇빛에서 나오는 괴너지 블루 라이트를 걸러주고 과도한 빛을 흡수해 눈부심을 줄이며 섬세한 망막 세포를 손상시키기 전에 활성산소를 중화합니다. 중요한 사실은 몸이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스스로 만들 수 없다는 점입니다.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며 케일은 탁월한 공급원입니다. 이러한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한 음식을 정기적으로 먹는 사람들은 황반색소 밀도가 더 높은 경향이 있는데, 이는 본질적으로 더 두껍고 튼튼한 자연 필터를 의미하며 AMD 발생 위험이 낮은 것과 연관됩니다. 다만 브로콜리와 마찬가지로 케일도 올바른 조리가 필요합니다. 생케일에는 옥살산염이 있어 칼슘 같은 무기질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에겐 생케일을 많이 먹으면 소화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살짝 찌거나 빠르게 볶으면 옥살산염이 줄어 위장에 부담을 덜고 눈을 보호하는 영양소의 방출과 보존을 도울 수 있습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지용성이므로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을 조금 더하거나 치즈를 약간 뿌리면 흡수가 크게 향상됩니다. 케일의 장점은 카로티노이드에 그치지 않습니다. 각막과 눈의 흰자 공막의 콜라겐 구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C가 풍부하고 혈액 응고와 순환을 돕는 비타민 K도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기 쉬운 미세 모세혈관을 통해 망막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려면 좋은 혈류가 중요합니다. 또한 케일에는 케르세틴과 캠페롤 같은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눈 전반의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연령에 따른 시력 저하의 주요 촉진 요인이며 식단에서 항산화제를 꾸준히 공급받으면 마치 상시 청소반처럼 세포를 보호합니다. 어떤 음식도 진행된 황반 변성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케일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진행을 늦추고 남아있는 시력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실천은 사람들의 마음가짐에도 변화를 줍니다. 30살 때의 시력으로 돌아가서가 아니라 지금의 시력을 스스로 지키고 있다는 감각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케일을 식사에 더하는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몇 분만 쪄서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약간 뿌려 맛을 부드럽게 하십시오. 마늘과 함께 간단한 반찬으로 볶아도 좋고 수프나 스튜에 넣거나 오믈렛에 조금 섞어도 됩니다. 핵심은 꾸준함으로 주 3, 4회 섭취해 눈이 이 보호 영양소를 지속적으로 공급받게 하는 것입니다. 케일은 당근처럼 달지도 주키니처럼 맛이 순하지도 않지만 나이에 따른 시력 저하를 막는 데 있어 접시 위에 가장 든든한 동맹 중 하나입니다. But 주키니는 맛이 순하고 식감이 부드러워 레시피에서 채워 넣는 재료로 여겨지기 쉽지만 노화로 인한 눈의 건조, 자극감, 망막 조직의 취약함에 부드럽고 효과적으로 다가가는 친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잘 드러나지 않는 도전 중 하나는 세포 수준의 탈수입니다. 시간이 흐르며 몸은 수분을 더 쉽게 잃고 눈물 분비가 감소하며 망막, 시신경, 황반을 포함한 눈 안팎의 조직이 압력과 마찰, 산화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이 특히 밤에 눈이 모래알처럼 껄끄럽고 가렵거나 피곤하다고 느낍니다. 주키니는 이 문제에 온화한 해법을 제공합니다. 수분이 90% 이상으로 익혀 먹을 수 있는 채소 가운데 수분 보충에 탁월한 선택지입니다. 이 자연스러운 수분은 눈 표면을 덮는 얇은 눈물막을 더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건강한 눈물막은 편안함을 줄 뿐 아니라 광학적 표면을 매끄럽게 해 빛이 고르게 들어오게 하므로 상이 더 선명해집니다. 그러나 주키니의 장점은 수분 함량에 그치지 않습니다. 각막과 공막의 콜라겐 생성을 돕는 항산화제 비타민C의 좋은 공급원이기도 해서 그 형태와 강도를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본질적으로 콜라겐은 눈의 골조입니다. 콜라겐이 부족하면 이러한 조직의 구조적 완전성은 시간이 지날수록 약해집니다. 주키니에는 망막 내 효소를 활성화하는 데 관여하는 미량 미네랄 망간도 들어 있습니다. 이 효소들은 빛을 처리하고 세포를 손상시키며 노화를 촉진할 수 있는 불안정한 분자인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눈의 자연 방어 체계의 일부입니다. 주키니는 케일이나 브로콜리만큼 루테인이 풍부하지는 않지만 필수 카로티노이드의 전체 섭취량을 보태는 보조적 기여를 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소화가 매우 쉽다는 점입니다. 소화가 예민하거나 식욕이 줄었거나 씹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저녁 식사로 알맞습니다. 부드러운 식감과 순한 맛 덕분에 수프, 볶음, 채소 모둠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다른 재료의 풍미를 해치지 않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몸이 밤에 대부분의 수성과 회복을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주키니처럼 가볍지만 영양이 풍부한 채소를 저녁에 먹으면 몸이 밤에 자연적인 유지 보수 주기 동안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키니를 익히면 소화가 쉬워지고 비타민C도 유지됩니다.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에 가볍게 볶으면 맛이 좋아질 뿐 아니라 영양 흡수에 필요한 건강한 지방도 보충됩니다. 마늘, 허브, 소금을 약간 곁들여도 좋으며 부담 없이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설명을 넘어 이는 실제 생활에서도 이득을 줍니다. 만성 건성안으로 고생하던 많은 어르신이 주키니를 일주일에 몇 번 저녁 식사에 더하면서 분명한 호전을 보였습니다. 이 채소의 자연 수분과 온화한 미량 영양소 지원은 모래알 같은 이물감과 작열감을 줄이고 잠자리에 들 때 눈을 감는 느낌을 더 편안하게 만듭니다. 눈이 편안해지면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좋은 수면은 눈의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주키니는 당근이나 케일만큼 주목받지 못할 수 있지만 그 힘은 섬세함에 있습니다. 수분 상태를 개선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며 눈 조직의 구조를 부드럽게 지지합니다. 복잡한 식단이나 고용량 보충제 없이 시력을 돌보고 싶은 이들에게 가장 부드러운 접근이 가장 편안하고 효과적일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4가지 채소인 당근, 브로콜리, 케일, 주키니를 함께 조합하면 각자의 장점이 어우러져 회복을 돕는 한 끼가 됩니다. 레시피. 냄비에 주키니 반 개를 잘게 썰어 올리브 오일에 부드럽게 볶습니다. 당근 반 개를 깍둑 썰기에 넣습니다. 5분간 끓입니다. 브로콜리 꽃송이와 잘게 썬 케일 4분의 1컵 정도를 넣습니다. 물이나 육수를 몇 큰술 넣고 뚜껑을 덮어 부드러워질 때까지 쪄줍니다. 간은 약하게 하고 원한다면 레몬이나 강황을 더합니다. 저녁에 일주일에 3, 4일 섭취하면 눈의 수선 주기에 맞춰 영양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통밀빵이나 밥과 곁들이거나 곱게 갈아 수프로 즐겨도 좋습니다. 일상에 쉽게 적용하려면 분량 설정, 최적 조리, 안전주의, 식사 밖, 눈 건강 습관에 대한 실천 지침을 덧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래 내용을 바로 활용해 보십시오. 1회 분량과 권장 빈도. 익힌 채소 1회 분량은 반 컵, 약 703회, 브로콜리 34회, 주키니 2, 3회를 목표로 하십시오. 저녁 식사에 번갈아 가며 구성해 눈의 자연 회복 시간과 맞추세요. 영양을 지키는 조리법. 당근은 둥글게 혹은 깍둑 썰기에 85분 쪄서 선명한 초록과 알맞은 식감을 유지합니다. 케일은 34분, 가볍게 볶아 부드럽되 비타민C 손실을 줄입니다. 과도한 가열은 피하십시오. 안전과 상호작용 유의. 와파린 계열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라면 케일 섭취량을 주별로 일정하게 유지하고 큰 변화 전에는 담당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옥살산 결석 병력이 있다면 익힌 케일을 우선하고 처방에 따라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십시오. 갑상선 질환이 있는 경우 익힌 십자화과 채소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되 의사의 권고를 따르십시오. 비타민 A 보충제의 고용량 장기 복용은 피하고 되도록 음식으로 섭취하십시오. 신장 질환이나 신부전이 있는 분은 전문 지시에 따라 수분과 염분 섭취를 조절하십시오. 식사 외 눈 건강 습관. 화면을 볼 때는 20분마다 6m 정도 먼 곳을 20초간 보는 20, 20, 20 규칙을 지키십시오. 저녁에 3, 5분간 눈꺼풀을 따뜻하게 찜질해 눈물막을 돕습니다. 야외에서는 선글라스를 착용해 블루라이트와 자외선을 줄이십시오. 담배 연기를 피하고 실내 환기를 유지하십시오. 의사의 안내에 따라 기저질환과 필요에 맞는 수분 섭취를 하십시오. 조기 진료가 필요한 신호, 심한 안통, 번쩍이는 빛이 보이거나 갑자기 떠다니는 점이 많아짐, 커튼이 쳐진 듯 시야가 가려지는 느낌, 급격한 시력 저하, 분비물을 동반한 충혈이 나타나면 가능한 한 빨리 안과 진료를 받으십시오. 본문에 소개한 식품들은 기본적인 보조수단일 뿐 필요할 때 진료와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위의 지침은 앞서 언급한 4가지 채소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며 눈의 긴장이 줄고 시야가 더 또렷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습관 자체가 자기 돌봄의 행동입니다. 당신의 눈과 미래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는 시력에 영향을 주지만 몸은 여전히 영양에 반응합니다. 60, 70, 80이 되어도 세포는 재생하고 눈은 회복을 시도합니다. 의도를 갖고 선택한 4가지 채소를 부드럽게 익혀 일주일에 몇 번만 섭취해도 저하 속도를 늦추고 남은 시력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치유는 늘 손상을 되돌리는 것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선명함, 연결감, 자율성을 지켜내는 일입니다. 변화를 막 알아차린 분이든 이미 황반변성 진단을 받은 분이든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무력하지도 너무 늦지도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회복은 요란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한 끼 한 끼 꾸준하면 됩니다. 이 메시지가 희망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과학에 기반한 부드러운 건강 팁을 더 받아보시고 삶에 빛이 필요한 분과 공유해 주세요. 이번 주에는 어떤 채소를 시도해 보실 건가요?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걸음을 계속 나아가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요. 당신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로 느낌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